그린 스크린이 아닌 영상의 배경을 투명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강좌 하단의 더보기 링크에서 다운로드 받은 예제 영상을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 재생을 해보면 이와 같은 영상이 되겠습니다. 배경의 색상이 다양하면 투명으로 만들기가 어렵겠지만 예제 영상과 같이 단조로운 색상이면 비교적 배경을 수월하게 투명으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배경을 투명으로 만들기 위해서 효과를 검색하도록 할게요. Effect 패널에서 Color Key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검색된 Color Key 효과를 클립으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Color Key 효과의 Key Color Eyedropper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배경을 클릭할 것인데요. 진한 색도 클릭해보고 연한 색도 클릭해보면서 검정색이 제일 많이 보이는 위치를 클릭하겠습니다. 이 위치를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Color Key의 Color Tolerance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증가를 시켜 보겠습니다. 이때 수치를 너무 많이 증가시켜서 사람의 안쪽까지 검정색이 되면 안 되겠고요. Key Color Tolerance 수치를 적당히 증감시키면서 조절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43이 적당하겠네요. 아직 사람의 주변에 배경색이 남아 있으므로 마저 투명으로 만들기 위해서 Edge Thin 수치를 증가시키도록 할게요. 네, 4 정도를 주니까 사람의 주변에 있던 배경색이 없어졌죠. 그리고 주변을 좀 부드럽게 처리하기 위해서 Edge Feather 수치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0.2를 주도록 할게요. 아직 제거되지 않은 배경이 있으므로 Color Key 효과를 다시 한번 클립으로 적용을 해주세요. Color Key 효과가 한 번 더 올라왔고요. Key Color Eyedropper를 클릭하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남아있는 주황색을 클릭하고 Color Tolerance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증가시키도록 할게요.
이제 말끔하게 배경이 투명이 됐네요. 투명을 확인하시려면요, 공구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메뉴에서 Transparency Grid 메뉴를 선택하면 이렇게 투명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재생을 해볼까요? 영상을 HD 사이즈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퀀스 메뉴에서 시퀀스 세팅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Editing Mode의 목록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720p를 선택을 해주시고 OK 하시고요. 메시지에서 OK 합니다. 그러면 HD 사이즈가 됐고요. 이제 배경이 투명으로 되었으므로 클립을 2번 트랙으로 올려놓고 배경으로 사용할 영상을 1번 트랙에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배경을 다른 영상으로 바꿀 수도 있겠습니다.